안녕하십니까, 한양트럭입니다. 오늘 오월 십칠일 월요일인데요. 어, 저희 한양트럭으로 이천삼 년 사 점 오 톤, 어, 익스탑을, 어, 견적을 좀 내달라고, 어, 연락 주신 사장님 계셔서 지금 용인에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차량은 지금 기존에 이삿짐 업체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계속 사용하시던 차량인데, 어, 요번에 이제 신차로 좀 바꾸시면서 저희 쪽에 연락을 주셨던 차량입니다. 일단은 저희가 이 매입 차량을 매입을 해가면 전체적으로 이제 상품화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, 어, 일단 이쪽 top 부분은 좀 부식이 좀 있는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예, 보시면 네. 전체적으로 물론 이 차량이 지금 이천삼 년식에 팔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긴 하지만 이쪽 top 부분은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차주분하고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은 차량이 전체적으로 좀 부식이 많은 상태라서, 네. 그래서 실내 상태도 약간 좀 차량이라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쪽도 좀 전면 부분도 좀 부식이 있는 상태라서, 어, 저희, 저희 이 차는 저희가 매입을 해가도, 어, 좀 많은 수리비가 들어갈 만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왔기 때문에 차량 확인하고 이제 좀 이따가 차주분이 지금 안 계셔서 전화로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저희가 견적낸 금액하고 차주분이 생각하시는 뭐 차량의 금액하고 한번 확인을 좀 해서, 뭐 저희도 이제 차량을 가져가면 좋긴 하지만 저희가 이 차량을 가져가서 판매를 못할 만한 상품이면은 저희가 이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좀 저희 쪽에서 제시하는 가격하고 차주님이 생각하는 가격 한번 맞춰서 한번 절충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 한양트럭 연락 주시면 저희 뭐 전국 어디든 이제 매입 진행하러 방문 드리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고, 어, 이상 한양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